할 수 있을까? 있다.
뒤집을 수 있는 기회잖아요.
찍고 싶어.
누구도 물러설 수 없는 결승으로 가는 최후의 전쟁 2라운드 막.장.전 지금 시작합니다.
지리산을 넘어 부동산을 지잖아.
야, 미쳤다. 야, 잘한다. 이거 끝난다.
결승 티켓은 단 10장뿐입니다.
4명 집에 가는 거야.
방출자는
뭐야?
와!
야, 이렇게 된다고?
이거 뭐야? 몰래카메라 아니야? 야, 이거 모르겠다. 이거 모르겠다.
사실 저한테는 좀 가시밭길이었어요.
미쳤나 봐.
결승행 열차에 몸을 실을 영광의 탑10은 누가 될까요?